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우리는 아주 어려운 난이도의 게임을 하거나 게임이 잘 안 풀릴 때, 아니면 허구한 날 죽어대는 팀원들을 볼 때면 종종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아, 진짜 암 걸리겠네. 실제로 이러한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면 뒷목이 뻐근해지면서 혈압이 급상승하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우리가 평소 습관적으로 내뱉는 말이긴 하지만 이로 인해 실제로 암에 걸릴 확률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을 하다 보면 진짜 암에 걸릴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암이라는 질병은 세포가 사멸 주기를 무시하고 비정상적으로 증식하여 인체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병을 말합니다. 이 암에 걸리게 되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한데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암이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지만 줄기세포 유전자 변이 요인과 환경 요인, 그리고 유전 요인 등이 원인이 된다고 하며 세포 주기가 조절되지 않아 세포 분열을 계속하는 질병입니다. 어느 조직에서나 발생할 수 있지만 머리카락이나 손발톱 등과 같이 죽은 세포 조직에서는 발생이 되지 않는 병이기도 하죠. 초기에는 갑작스런 출혈이나 종양, 황달과 같은 증상이 나타났다가 림프절이 점점 커지고 각혈, 간비대, 뼈 손상을 가져오며 체중 감소, 식욕 저하, 피로, 과도한 땀 흘림, 빈혈, 호르몬의 변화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절제 수술을 통해 완치가 가능하지만 다른 부위로 전이될 수 있고 중기나 말기에 들어서게 되면 암세포와 정상세포를 모두 죽이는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등의 방법으로 치료가 되고 있습니다. 게임계의 암드립은 정확한 유래는 알 수 없지만 와우갤러리의 위암 환자, 윈드러너의 일화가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2011년 6월 윈드러너는 와우를 하는 도중에 검은 날개 강림지에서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껴 용암마귀 바닥을 못 피하고 죽게 되었다고 하는데 이를 계기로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해보니 위암 3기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간무위키에서는 이러한 설이 바닥 못 피하면 암 걸린다, 게임하다 막히면 암 걸린다, 뭔가 막히면 암 걸린다 로 발전되어 지금의 암드립이 생긴 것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잘 보이진 않지만 이 드립이 한창 활성화되던 2010년 당시에는 실제로 암에 걸린 분들이나 가까운 사람 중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 매우 좋지 못한 드립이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초기 증상도 상당히 고통스러운데 항암 치료를 동반하면 그 고통이 배가 되기도 하고 치료비도 만만치 않게 드는 질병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아, 암 걸리겠네 이러고 있으면 뺨을 맞아도 할 말이 없던 드립이라 해당 드립에 민감하게 반응했던 사람들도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실제로 게임을 하다 보면 정말 암에 걸릴 수 있을까요? 암이 발생하는 요인 중에서는 발암물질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환경 요인이 있습니다. 이 점으로 미루어 볼 때 게임을 하다 종종 큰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은 아예 없다고 하진 않다고 하는데요. 굳이 따지자면 게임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아닌 우리가 평소 겪는 스트레스 그 자체가 원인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계속 받다 보면 만성 스트레스가 되는데 이때 부신피질 호르몬인 코티솔이라는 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몸의 면역력을 대폭 낮추어 건강한 사람이라면 쉽게 잡아낼 수 있는 바이러스나 세균, 암세포 같은 것을 잡아내지 못하게 되고 결국 암에 걸리게 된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 스트레스가 직접적인 발암의 원인이 된다기보다는 발암의 확률을 높일 수 있으며 게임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만성이 되려면 정말 프로게이머 수준의 게임을 하지 않는 이상 매우 힘들 것 같다는 의견도 있기 때문에 굳이 게임 때문이 아니더라도 발암 확률은 비슷하다는 것이죠. 세브란스 병원 연세암센터에서 발행한 암, 알아야 이긴다라는 책에서는 스트레스가 발암의 원인이 된다는 것은 정확하지 않지만 의학계에서는 스트레스를 암의 주요 원인으로 포함시키는 데 주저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과 흡연 등 외부 환경의 변화가 발암물질을 증가시킨다고 하며 만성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지는 것 또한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결국 게임에서 받는 스트레스로 인해 암이 걸리는 과정을 요약하자면 스트레스가 면역력을 낮추고 게임으로 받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술, 담배를 하는 것이 발암을 일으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웃긴 점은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암에 걸릴 확률보단 다른 질병에 먼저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여 만성 스트레스가 되면 기본적으로 면역력이 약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질병에 약해지며 이미 질병에 걸린 상태라면 치료를 늦추게 되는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자료 조사를 진행한 결과 게임이 발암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닌 반대로 게임을 통해 항암 치료를 진행한다는 자료 역시 굉장히 많았다는 건데요. 시청자분들 중에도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이는 한마디로 게임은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해소시켜주기도 한다는 건데요. 영국 서섹스 대학교 인지신경심리학과 데이비드 루이스 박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게임이 스트레스 지수를 21% 정도 줄여주긴 했지만 오히려 심박수는 증가시켜버리는 결과를 낳기도 했다고 하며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카르멘 루소넬로는 게임은 게이머들의 부교감 신경계를 활발하게 만들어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감 해소에 효과가 있다고 발표한 자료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중앙대병원 장정순 한덕현 교수팀은 게임을 통해 암치료의 순응도 및 삶의 질을 향상시켜 생존율을 높이고 의학적 치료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자 이번에 알라부 게임을 개발했는데 실제 유방암 항암 치료 중인 환자에게 이 게임을 시켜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환자 대부분이 재미를 느꼈으며 게임을 통해 항암 치료제 약 복용에 도움을 받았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이 사례는 국내뿐만이 아닌 외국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미국의 슈팅 게임 리미션은 소아종양의학 박사들이 계획한 게임으로 나노단위 여전사가 사람의 혈관으로 침투해 암세포들을 박살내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이를 환자가 거듭 플레이함으로써 질병에 도전하는 긍정적인 자세를 기르고 암과 싸우는 데 중요한 효과를 배양하게 했다고 하며 게임 플레이 결과 환자들이 암이라는 질병에 대한 지식도 높아졌을 뿐더러 자기 흐름을 제어하는 능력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현재 리미션은 다양한 장르로 이루어진 후속작이 있다고 하며 인터넷에 검색하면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오늘은 게임으로 받는 스트레스와 발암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료를 찾아본 바로는 암 걸리는 게임을 한다고 해서 진짜 발암의 원인이 된다고는 정확하게 말할 수 없었지만 암에 걸리기 쉬운 신체를 만든다는 것과 이미 걸린 상태라면 치료를 더디게 만든다는 결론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게임은 우리에게 만족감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 양날의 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암 말고도 우리가 평소 게임을 하면서 궁금했던 것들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목소리 담당 히유였습니다.
히히. 구독 눌렀죠? 안 눌렀어. 알람 눌렀죠? 안 눌렀어. 구독 눌렀죠? 안 눌렀어.